네, 저의 저술인 감염병X, 즉 어, 감염병X, 어, 코로나 이전 세상은 다시 오지 않는다, 이 책이 학술원에서 선정한 어, 자연과학 분야의 우수 도서로 선정이 되었습니다. 어, 저로서는 영광이자 또한 어, 이 유튜브를 시작하게 된 계기도 이 감염병 X도 전부 다 어, 저의 학교 시절 선배이자 어, 멘토라고 할 수 있는 연세대학교 어, 의학교육학과의 전우택 교수의 안내와 사랑 등인데, 이 자리를 빌어서 유튜브를 통해서도 다시 한번 깊이 감사드리고, 학교에 특별히 연세의대와 보건대학원에 개인적으로 깊은 은혜에 대해서 거듭 고마운 말씀을 드립니다. 혹시 관심 있으신 분들은 감염병 X를 한번 더 찾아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.